서귀포 신시가지 삼주연립 101동 1층 연세 소개합니다. 생활의 모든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으며 방 2개, 거실, 앞뒤 베란다, 보증금 500에 연세 800만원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외부 샤시는 제외되었지만 내부는 올 리모델링으로 새집처럼 완성되어 있습니다. 바닥과 벽, 조명까지 통일감 있게 마감되어 공간이 한층 넓고 환하게 느껴집니다. 햇살이 머물고 바람이 스치는 정남향, 서귀포 신도시 최고의 중심 주거지, 새서기 초등학교, 대신중학교도 가까워 자녀를 둔 가정에도 매우 적합한 주거 환경입니다. 신혼부부의 첫 보금자리나 제주에서 누리는 세컨하우스로도 매우 이상적인 공간입니다. 웃음부동산 공인중개사 안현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